안녕하세요. 꿀잼 시리즈 테트로미노 써칭피규어 활동 영상입니다. 꿀잼 시리즈는 교구와 워크지로 구성되어 있는 체험팩 교구입니다. 자, 4개의 사각형을 가지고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이 뭐가 있을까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총 5개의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테트로미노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총 5개의 퍼즐 조각을 가지고서 만들 수 있는 퍼즐 활동입니다. 5개의 퍼즐을 모두 사용을 해서 위에서 관찰한 모습, 앞에서 관찰한 모습, 그 다음 다양한 모양 만들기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활동은 초등 저학년에서 꽤 인기가 있는 퍼즐 활동이기 때문에 각 가정이나 학교에서도 많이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써칭피규어 게임은 3개, 4개, 5개의 퍼즐 조각을 가지고서 만드는 퍼즐 활동입니다. 자, 아래에 있는 입체 퍼즐을 먼저 완성해야 되겠죠? 이렇게 4개의 퍼즐 조각을 가지고서 위에서 보았을 때와 같은 모양을 완성하는 퍼즐 활동입니다. 모든 퍼즐을 사용을 해야 하고 빈 공간이 없어야 되며 색이 보이지 않는 것은 아래쪽에 숨겨져 있는 퍼즐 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퍼즐 활동은 초등 고학년이나 중등, 고등 자유학기제에서 많은 선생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퍼즐 활동입니다. 이 활동으로 아이들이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모양 관찰하기 활동, 그 다음 창의력 있는 활동으로 연결해서 할 수 있는 다양성 있는 퍼즐 활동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